오십 번 봅시다. 자, 삼 차, 피엑스는 삼 차식이야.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보통 우리가 만약에 피에이가 영이다 이렇게 하면 이 피엑스라는 아이는 얘가 인수분해 됐을 때 한 개 있어 라고 말할 수 있겠지. 이런 거 있거든. 근데 여기는 지금 영이다 라고 한 거 있나? 영이다 라고 한 적 없거든 지금. 그럼 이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느냐. 자, 우선은 피 일이 이고 피 이가 사고 피 삼이 육인데 관계를 봐봐. 무슨 관계인 것 같아?
이,
여기에 이 곱한 수들이 얘가 된 것 같다, 맞지?
네.
그러면 피엑스는 이엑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엑스.
그럼 내가 여기에 넣을 수 있는 숫자가 지금 일, 이, 삼, 세 개가 있었던 거지. 그러면 피엑스 빼기 이엑스를 영이 되게 한 x가 뭐가 있다고? 일이랑 이랑 삼이랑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쓸 거예요. 이거가 요거 요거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야. 뭐냐면 일 넣었을 때 영이 돼 이 말이지. 일 넣었을 때 영이다 라는 거는 x 빼기 일이라는 게 있어야 되겠지. 이 넣었을 때도 영이지. 내가 지금 이항한 거니까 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이 들어갔을 때 영이라는 거는 x 빼기 이가 있다는 뜻이겠죠? 삼 들어가서 영이다 이 말도 x 빼기 삼이 있다 이 뜻이겠지. 요까지 이해했어? 누가 이거라는 거야? 피엑스 마이너스 이엑스가 그렇다라는 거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 볼까? 여기 보시면요. x 세제곱의 계수가 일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피엑스가 삼 차니까 x세제곱이 있는 거 맞아. 야가 지금 x세제곱으로 시작을 하는데 빼기 이엑스 때문에 x세제곱이 바뀔까? 바뀌지 않을 거잖아, 맞지? 그럼 이 좌변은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이거든? 그럼 우변도 x세제곱의 계수가 일 돼야겠지? 그럼 여기 계수가 일이니까 더 이상 아무것도 안 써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랑 얘랑 일단 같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했죠? 자, 문제 봅니다. 피엑스를 x 빼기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뭐니? 그랬어. 우리 나머지 어떻게 구한다 했어? 나누는 수를 영이 되게 한 x를 여기 넣으세요. 이렇게 말했잖아. 그럼 이 나머지는 p에 뭐 대입한 걸 찾는 거랑 똑같은 거야. 오 대입한 거랑 찾는 거랑 똑같은 거라서 이게 뭘까라는 거와 같습니다. 그럼 우리 피 오를 찾아야 되니까 여기 구해놓은 거 있죠, 여기. x를 뭐 넣으란 뜻이었어?
오를 넣어야겠지. 피 오가 생겨야 되니까. 여기 피 오, 여기 넣어야 피 오라는 모양이 생기니까. 그럼 x에 오를 다 넣으면 얘는 피 오가 되고 얘는 얼마? 십이고. 그 다음 우변도 넣을까? 여기 오 들어가면 사, 삼, 이 이렇게 되겠죠. 그 얘 계산하면 이십사고요. 마이너스 b 넘어가 얼마죠?
삼십사.
어, 그래서 피 오는 얼마다? 삼십사다. 그래서 우리가 궁금해하는 정답은 삼십사다라고 하시면 돼요. 오십사 번. 자, 봅니다. 에프엑스, 아니, 에프엑스라는 피엑스 몇 차?
일 차? 이 차, 이 차, 이 차.
문제에서 이 차로 적혀있지. 자, 여기 보래. 야를 야로 나누었으니 나머지가 구다 그랬어. 그럼 우리 저 나머지 어떻게 구하는 거라 했지 방금?
X 영 대
얘 나누는 수를 영이 된 x를 여기 넣는 거를 우리는 나머지라 하잖아. 그럼 x에 뭐 넣었을 때?
이,
이 넣으면 구다 이 말이지. 그럼 저기 x에 실제 이를 넣으면 뭐야? P. 그렇지, 피 영이 되는 거야. 그게 구다. 이걸 알려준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해볼까? 비슷하게 또 해보는 거야. 이거를 이걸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대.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건 나머지가 뭐란 얘기고,
영.
어, 나머지가 영이란 뜻이거든. 됐지? 자, 그러면 요 나누는 게 사실은 이 차니까 인수분해가 되면 넣을 수 있는 게 두 개인 거야. 맞지? 얘 인수분해가 뭐야? x 더하기 삼이랑 x 마이너스 삼이니까 내가 얘가 영 되는 숫자가 삼과 마이너스 삼 두 개 있겠죠?
X 마이너스
그럼 내가 여기 넣는다 그랬죠? 우리 보통 넣을 수 있는 게 몇 개 있는 거야 지금? 두 개 있는 거지. 삼 한 번 넣고 마이너스 삼 한 번 넣을 건데 나머지가 영인 겁니다. 자, 삼 들어가면 뭐예요? 구, 피, 삼 빼기 십팔이 영 돼야겠지? 그 다음 또 뭐 넣을 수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넣을 수 있어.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구, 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십팔도 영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했죠? 자, 문제에서 피엑스가 이 차식이라고 했어요. 이 차식. 자, 이 차식이면 미지수 보통 몇 개 잡을 수 있을까?
두 개, 일, 두, 한 개, B,
이 차식인데. A, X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이렇게 잡아야 될 거 아니야.
B, X,
그럼 모르는 거 몇 개 있어?
세 개,
세 개 있죠. 우리 방금 조건 몇 개 구했어요?
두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잘 다시 보, 쳐다보세요. 여기 있네. 파란 거 두 개, 빨간 거 한 개. 총 세 개. 맞지? 그럼 그 세 개를 이용해서 에이비씨를 찾으면 되지 않겠나? 자, 첫 번째 갑니다. 피 영이 구니까 자, 여기 영 넣어볼까? 뭐지?
아, 그 C.
C. 그게 얼마다? 구다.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자, 두 번째. 여기 아까 전에 구 피 삼이 십팔이다. 피 삼은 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여기다 이제 삼을 넣는 거지. 피 삼. 삼 들어가면 구 에이 더하기 삼 비 더하기 C. 여기 얼마가 돼야 된다고? 이. 자, 여기서는 피 마이너스 삼이 뭐라고 할 수 있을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러면 세 번째 피 마이너스 삼은 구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더하기 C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 C를 구했죠? C가 얼마?
이, 구,
C가 구잖아. 이게 다 구가 되거든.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양을 해서 연립을 하는 거야. 이거 같은 경우는 구 에이 더하기 삼 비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이고 밑에 거는 구 에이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이 두 개를 뭐 했겠어?
마이너스 오
더했겠지. 그러면 십팔 에이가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A가 마이너스 일이면 B는 얼마가 보자.
이 분의
이게 마이너스 일이면 이게 마이너스 구잖아. 그럼 넘어가면 플러스 구잖아. 맞지? 그러면 B는 얼마고? 어, 삼분의 이가 되겠네.
삼분의 이.
자, 그러면 이제 피엑스를 완성해볼까? 그렇다면 피엑스가 A 자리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고 B 자리에 삼분의 이가 들어가고 C 자리에 구가 들어가겠죠. 문제 뭐 찾는 거? P 이 찾는 거. 그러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분의 사 더하기 구. 그럼 요거 두 개는 오니까 오 더하기 삼분의 사겠다, 맞지? 그래서 삼분의 얼마? 십구 해서 오 번. 자, 오십육 번 이 무슨 문제일까?
조립제법.
그렇지. 이건 좀 할 수 있지? 자, 일단 보자, 얘들아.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우리가 조립제법은, 조립제법은 나누는 수 있지? 나누는 수가 일 차식일 때 하는 거야. 일 차식으로 나눌 때 하는 것이 조립제법입니다. 그러면 다른 건 안 돼. 다른 건 안 된다, 알겠지? 그런데 여기서 특이사항이 있어. 만약에 내가 x 빼기 일로 나누었다. 이건 조립제법 쓸 수 있다, 알겠지? 그럼 우리 보통 조립제법 쓸 때 나누는 수를 영 되는 거를 여기 이렇게 딱 쓰잖아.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까?
아이고,
이분의
이 엑스 빼기 이로 나누어도 요 자리 뭐 써?
일.
일이지. 근데 같은 수로 나눈 게 아닌데 시작하는 형태는 똑같을 거야. 쓰여지는 숫자들은 다 똑같을 거거든. 그러면 분명히 다른 수로 나눴는데 조립제법으로 했을 때는 몫과 나머지가 똑같이 나오거든. 그럼 돼, 안 돼? 안 되겠지?
아니요.
그럼 이제 기준이 누구냐? 뭐가 진짜냐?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아니, 무조건 똑같이 나온다니까.
쌤, 똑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 아니, 그러니까 똑같이
그거 어떡해요?
왜냐면 아니 여기 여기 쓰는 숫자들은 똑같잖아.
나와서 다 똑같잖아요.
당연히 똑같겠지. 이거 영 되는 수 일, 이거 영 되는 수 일. 그러면 밑에 쓰여지는 거 똑같고 나머지가 딱 똑같을 거 아니야.
그거 어떡해요? 저 숫자 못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냐, 뭐냐, 뭐가 진짜냐 이거잖아, 지금 맞지? 뭐가 진짜? 원래 이렇게 썼을 때 진짜는 이거야.
근데 진짜 저렇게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이 얘기가 그 얘기야, 지금. 자, 이게 진짜거든? 이게 진짜야.
왜요?
그러면 이걸로 나눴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문제인 거잖아, 맞지?
네.
그러면 얘는 이 엑스 빼기 일인 거거든?
음,
그럼 우리가 여기 뒤에 몫이 이렇게 붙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몫이 붙잖아. 그 여기 쓰여진 게 야거잖아, 야거. 근데 우리는 야로 나눈 게 궁금한데 야거를 땡겨와 버렸지. 그러면 진짜 몫이 아니라는 거잖아, 맞죠? 그래서 어떻게 표현했냐면 요렇게 하면 얘랑 얘랑 어때요?
어, 돼요.
똑같죠?
네.
맞죠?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걸로 나누고 싶을 때는 이걸로 했을 때 나온 몫의 절반이 필요해 라는 뜻인 거거든. 절반이 필요해 라는 뜻인 거야. 그러면 한 개 더. 만약에 이렇게 돼 있었어. 그럼 얘는 이렇게 쓸 거잖아. 근데 사실 내가 여기 쓰는 일을 쓸 거기 때문에 이 몫을 땡겨와서 써야 되거든. 그럼 여기 뭐를 써줘야지만 이 제일 앞에 있는 거랑 같아질까? 이런 뜻인 거야. 그럼 여기는 뭘 써야 될까? 삼분의 일 큐엑스를 써야 같아지겠지? 그럼 무슨 얘기일까? 자, 결론은 이건 거야. 기준은 이거야. 무조건 이걸로 하는 게 맞는데 계수가 달라지니까 몫 부분도 달라져야 되는 거잖아. 맞죠? 얘가 이잖아요. 이로 나눠야 돼요. 얘가 삼이면 여기를 삼으로 나눠야 돼요. 진짜는 이거예요. 그럼 이게 잠깐 이 문제 보세요. 얘가 지금 뭐로 나눈 거 찾는 거죠?
마이너스 이분의
아니 아니 나누는 거는 그럼 이 엑스 더하기 일로 나누는 거니까 여기 들어가는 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잖아. 맞지? 그러면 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쓴 거는 실제 저걸로 나눴을 때 거를 찾은 게 아니라 x 더하기 이분의 일로 나눴을 때 거를 계산한 거라는 거지 지금. 근데 나는 실제 쟤가 궁금한 거라는 거야. 알겠죠? 여기까지? 그러면 내가 x 더하기 이분의 일로 나누었을 때 이 아래쪽에 쓰여지는 게 몫자리가 되는 거잖아. 근데 나는 지금 뭘로 나눠야 돼? 이 엑스 더하기 일로 나눈 거에 요 몫 부분이 궁금한 거거든. 그러면 같아지게 하려면 저기 뭐가 와야 된다 했어 아까?
이분의 일 큐엑스가 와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내가 여기서 요거 갖고 만드는 게 사실은 큐엑스거든. 그러면 이 엑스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은 이게 아니라 이거의 절반이야 라고 말을 해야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럼 일단은 표는 요거 조립제법 한번 채워볼까? 어떻게 하기로 했어? 여기 썼지? 요거는? 내려왔지? 곱해서 올라가지? 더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팔이고 곱해서 사가 되고 더해서 육이 된 거고 곱해서 마이너스 삼이 된 거고 더하면 사. 이렇게 해서 A, B, C, D는 찾은 거예요. 자, 일 번 문제는요. A, B, C, D를 곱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B는 마이너스 팔이고 C는 사고 D는 사. 이까지 맞습니다. 알겠죠? 계산할까? 얼마지? 자, 플러스 되고 얼마고 이거? 팔 곱하기 십육에 이니까 팔이라서 육십사. 알겠지? 요거는 그냥 맞아 이게. 자, 그런데 이제 몫과 나머지가 달라지는 거지. 얘들아 봐봐. 나머지는 똑같다 항상. 나머지는 바-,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이 나머지는 얼마다? 나머지는 얼마고? 어느 거? 요거 사. 어, 나머지는 그대로 사인 거야. 근데 이 엑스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라고 한 이 몫이 여기 적혀있는 거 갖고 만들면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거지. 그거에 뭐가 필요하다고? 이분의 일을 한 개 필요하다라는 거야. 일단 이분의 일을 써놓고, 자, 얘네는 얘들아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이니까 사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팔 엑스에 얼마니? 플러스 육. 그래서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이 몫이고 나머지는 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항상 조립제법의 기준은 일 차식으로 나누는 건 맞는데 일 차식의 계수가 뭐일 때 거? 일일 때 게 기준인 겁니다. 알겠죠? 일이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면 몫이 달라진다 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육십 번. 얘들아 있잖아. 어떤 저기 봐봐. 좌변에 있는 저거를 우변과 같게 하는 A, B, C, D를 찾는 거거든. 근데 지금 보면 우변이 어떤 거에 거듭제곱으로 쭉 나열해놨잖아. 그럼 이게 사실 조립제법 문제긴 하거든. 근데 아까 조립제법의 기준이 뭐였어? x의 계수가 일일 때 거를 기준으로 한다 그랬잖아. 맞지? 근데 자는 일이니? 아니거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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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엑스 빼기 삼의 세제곱, 이 엑스 빼기 삼의 제곱, 이 엑스 빼기 삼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는 조립제법으로 쭉 하고 있는 중이긴 한데 기준이 x의 계수가 뭐일 때 거라고? 일일 때 거라고. 그럼 이게 일이 아니잖아 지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얘네를 이로 딱 묶으면 뭐야? x 빼기 이분의 삼이잖아. 여기 세제곱이 있으니까 야도 세제곱 야도 세제곱 했겠지? 그러면 x 빼기 이분의 삼에 세제곱을 쓰고 팔이 되지 얘는.
네.
앞에 a가 있으니까 팔 에이 이렇게 쓰겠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내가 이렇게 쓸 거잖아. 근데 이건 제곱이거든. 그러면 x 빼기 이분의 삼에 뭐? 제곱 쓰고 얘는 사니까 뭐가 된다? 사 비 쓰겠지. 얘도 묶었어. 묶으면 x 빼기 이분의 삼이 남았고 묶어 나간 거랑 앞에 거랑 같이 해서 이 씨 쓰겠지. 그 다음 플러스 얼마? 일단 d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x 빼기 이분의 삼의 거듭제곱으로 내림차순 한 형태다라고 했을 때 이제 어떻게 푸냐면, 자, 좌변은 팔이제 마이너스 이십사고 마이너스 이고 일이잖아. 맞죠? 이거를 x 빼기 이분의 삼으로 나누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할 거라서 여기 이분의 삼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럼 네, 일단 한번 해봅시다. 뭐예요?
십이.
얘는 팔이죠. 그대로 내려와야죠.
아, 십이.
그 다음은 얘가 이제 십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십이고 어, 그 다음 그 다음 그리고
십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십삼,
오, 다 사는 되게
자, 계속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하냐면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모르는 게 하나, 둘, 셋, 네 개지. 네 개 나올 때까지 해야 돼. 자, 그 다음 또 간다. 계속 이분의 삼으로 하는 거야. 자, 뭐야?
팔, 십이, 영, 영,
팔, 십이, 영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십. 이제 두 개 나왔잖아. 맞지? 또 하는 거야. 이분의 삼으로 팔, 여기는 하면 하고 마지막 이게 있는 거거든.
팔, 십이,
그러면 아들아, 처음에 나오는 게 D고요. 요 자리, 요 자리 있는 거, 요 자리 있는 거. 그 다음에 나온 거 요게 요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럼 뭐겠어요? 이씨겠지. 그 다음에 요 자리에 있는 게 요거 사 비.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요 자리가 요겁니다. 얘가 얼마? 팔 에이. 근데 A, B, C, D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A는 뭐겠어?
일,
B는?
삼, 마이너스
C는? D는? 자, 이제 문제는 에이디 빼기 비씨를 찾는 겁니다. A랑 D를 곱해서 B랑 C를 곱한 걸 빼는 거니까 에이디 하면 뭐고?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십구고 비씨는 마이너스 삼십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삼십이라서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조립제법의 기준이 항상 계수가 뭐인 걸 하라고? 일인 걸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알겠죠? 일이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바꿔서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려운 거예요. 다른 게 좀 더 쉬울 거예요. 자, 육십이. 아들아, 이거 인수분해 하세요 했을 때 인수, 인수가 뭐야, 인수? 뭐로 곱해져 있니?
그 곱하기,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는 한 개 한 개를 인수라 하는 거다. 알겠지? 그럼 내가 이거 덧셈 뺄셈으로 연결돼 있잖아. 이거를 곱하기들로 고치는 거를 인수분해라 그러는 거야. 일단은 공통으로 뭐가 다 들어있지?
X
그럼 x로 먼저 묶어내야겠죠? 그 다음 뭐 남죠? x 네 제곱 사 엑스 제곱 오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하겠지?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
자, 그러고 나서 이 뒤에 걸 더 해야 될까 아이가?
아,
맞지? 더 해야 되거든? 그러면 이 뒤에 거 만약에 내가 인수분해하기 조금 곤란하다. 그러면 조립제법 하면 되고, 아, 저거 왠지 두 개 두 개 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느낌 좀 들면 두 개 두 개 해보는 거예요.
못할 것 같아.
아, 되거든요. 자, 얘네 두 개는 뭐로 묶을 수 있어요?
X제곱.
어, x제곱으로 묶으면 x제곱 빼기 사가 남았죠? 뒤에 거 두 개는 뭐로 묶을 거예요?
오.
오로 딱 묶으면 뭐가 남죠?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일단 남았죠? 자, 느낌 옵니까? 아직 안 와? 여기 x제곱이 있고요. 얘네 두 개는 이제 뭐로 할 거예요?
아, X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x 마이너스 이 하고 뒤에 일단 여기 썼어. 그러면 이제 이 중괄호 안에가 공통인수라고 하는 게 있니 없니?
있어요.
요거와 요거는 요거 두 개가 공통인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공통인수로 묶어내고 나면 남는 거를 한 개의 괄호 안에 싹 다 써야 된다. 알겠지?
네,
그러면 남는 게 이거 이거 이거잖아. 그러면 x 세제곱에 이 엑스에 오 이렇게 남았겠지.
네,
이해했니? 자, 그러면 이 문제는 x와 엑스 마이너스 이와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에 오의 곱으로 이루어진 거잖아.
네.
그럼 인수를 말해보세요 라고 하면 일단 인수는 무조건 일은 들어와야 돼.
음,
일은 안 보일 뿐이지 숨어 있는 거거든.
네.
그리고 x도 인수가 될 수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이도 인수가 될 수 있고 이거 자체도 인수가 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은 두 개씩, 그렇지, 두 개씩 곱해도 인수가 되는 거야.
뭔가 약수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곱한 것도 인수가 되고 이것도 인수, 이것도 인수고 셋 다 곱해도 인수가 되는 거야.
어, 그럼 너무 많아지지 않아요?
네, 이런 거 너무 못해요.
아니죠. 해야 돼요. 이것도 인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인수고요. 맞죠? 또 엑스 마이너스 이랑 이거를 곱한 것도 인수고, 그러면 싹 다 곱하는 게 뭔데? 저거 자기 자신 아이가? 맞지? 그러니까 자기 자신. 원래 항상 일과 자기 자신은 우리 숫자상에서도 약수라고 표현을 하잖아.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인 거지.
인수가 약수예요.
일과 자기 자신. 어, 인 숫자에서는 약수라고 표현을 하고 이런 문자 속에서는 인수라고 표현을 해. 자, 그러면 이제 누가 답인가 보자. 기억되나?
네. 왜요?
기억 안 되지?
네.
니은은?
배,
니은 어디인데? x제곱 여기 있어?
없어요.
없잖아. 그러면 디귿은 x, x 빼기 이니까 여기 있다, 맞지?
왜요?
그 다음 리을은 여기 있지?
네.
그래서 디귿과 리을이 인수다. 자, 육십칠 번이고요. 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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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호에 숫자 하나 있는 유형은 중학교 때 뗐던 겁니다. 우리 괄호 네 개가 요거 없으면 인수분해 된 거 아니가 원래?
그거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아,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말고 요거 없으면 인수분해 된 건데 있으니까 다시 괄호 풀어야 되거든. 근데 괄호 푸는 거의 기준이 이거야.
아,
여기 숫자 네 개 보여?
네.
네 개 중에서 두 개씩 더해서 같아지게 만드는 거야. 무조건 두 개씩의 합이 같아지는 거.
아, 칠, 칠.
누구 누구?
사, 삼, 오, 이.
사, 삼, 오, 이.
오, 이.
그러면 그 사, 삼인 거와 오인 거를 전개를 하는 거야. 자, 오랑 이가 있는 걸 전개하면 x제곱에 칠 엑스에 플러스 십이 되고 사, 삼 있는 거를 전개를 하면 여전히 칠 엑스에 십이가 되고 뒤에 빼기 k가 있는 거죠. 얘들아, 여기 너희 눈에 똑같은 거 있니 없니?
칠 엑스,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그렇지, 얘들들이 똑같잖아. 맞지? 그럼 이렇게 인수분, 이렇게 바래, 이렇게 전개하는 거야.
네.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하고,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전개하는 거야. 굳이. 그 야랑 야랑 하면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아니면 치환해도 돼. 의 제곱이겠지.
아,
그리고 이거에다가 십이를 곱한 거랑 야한테다가 십을 곱한 걸 어차피 더할 거잖아. 약간 이제 동형처럼 생각할 거라서 십이 에이, 십 에이 이런 식이 되겠지.
아, 치환해서.
치환을 했으면. 응. 그 얘는 뭐가? 이십이 에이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 보통 치환하고 나면 다시 제자리로 돌리잖아.
네.
여기까지 이해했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십이랑 십이를 곱한 백이십이 있고 뒤에 빼기 k가 있는 거죠. 만약에 나는 잘 안 돼요 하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치환하면 된다고. 치환하면 이렇게 생긴 거야. a제곱 이십이 에이 백이십 빼기 이렇게 생긴 거야. 얘가 근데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대. 완전 제곱식은 이 자리가 이거의 반의 제곱이거든. 반의 제곱. 반틈이 뭐야?
십일.
의 제곱. 그럼 야가 백이십일이 돼야 되는 거야.
백이십일. 아,
그러면 k는 뭐다?
구.
응?
구.
백이십 빼기 k가 백이십일이야.
그러니까 구. 아, 일, 일.
일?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겠지.
왜 이러지?
여기까지 이해했어?
네.
이 문제는 k 찾는 거니까 k는 마이너스 일이긴 한데, 자, 그럼 만약에 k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얘들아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더하기 칠 엑스의 제곱이 있고 이십이의 x제곱 더하기 칠 엑스가 있고 플러스 백이십일이겠지?
네.
그러면 이렇게 묻기도 하겠지. 그러면 얘는 어떤 거의 완전 제곱식이었니? 라고 물을 수도 있거든.
x제곱
그러면 뭐 이렇게 쓸 거잖아, 맞지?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얼마? 십일의 완전 제곱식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